낯설어서.
그 슬러시를 선생님이 팁을 주셨거든요. 어, 이제 그만 흔들어 주면 안 돼?
또 써있지 않아요?
비닐 쓰기 싫어가지고.
네.
엥?
완전 잘 됐어.
우와, 우와, 됐다.
야, 이거 거의 아이스크림인데요. 마지노선이 있잖아요. 이 정도까지 안 일어나면은 늦는다. 그 전까지 계속 누워서 있다가 고양이처럼 햇볕에 누워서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안 피곤해도 항상 입이 벌어져 있는
몰랐는데 그전까지는. <laughs> 자꾸 보게 되네. <laughs> 미안해요. 아기 고양이 사람들한테 귀여움을 많이 주면서
귀여움을 많이 받고 싶다는 뜻이지.
아, 귀여우니까 이렇게 <laughs>
저 왜 쳐다보세요? 육추를 하든 육묘를 하든 부모 동물의 삶을 저도 비슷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. 그 모습이 싫지 않아요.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비건 교육을 하는 날이었거든요. 행사를 나갔는데 학교 바로 앞에 농수로가 있는 거예요. 천 개체 정도 옮긴 것 같아요. 약목고 삼 학년 우근이, 경진이, 민규 열심히 구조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 하고 싶었고,
한 보니까 눈에 잘 들어와요 이제.
맞아요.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면.
어떤 거요?
뭐?
이래서 어디 갔지?